간다! 우와, 재밌다! 어때? 무서워? 우와, 하늘 높이 난다. <laughs> 좋아? 사람들 밑에서 걸어가고 있지. 시원해. 어디로 가는 걸까요?
날거다 아뚜두 아따모.
어?
아따모.
어, 아유라, 우리 지금 하늘에 날고 있는 거야. 엄청 높은 곳을 날고 있지. 누가 준 빵, 떡이야?
음,
누가 줬어?
음, 걸어가.
별아가 줬어. 자, 멀리 봐봐, 멀리.
우와.
우와. 와, 아유리 무서워하지도 않고 잘하네. 이제 곧 도착할 거야. 왜 그래? 앞에 봐봐, 구경해, 구경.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의 오른쪽에 보시면 사막의 아이콘 낙타 친구 만나볼 수가 있어요.
낙타다, 낙타.
우리 친구 등에 있는 봉이 한 개면 다 네, 앞에 있는 무플론 친구들도 친구가 무플론 친구들 친구 함께 만나볼게요. 또 왼쪽에 있는 알파카 친구들 어, 교수들이 함께 또 만나주세요. 동굴로 들어갑니다. 캡틴 출발해주세요.
거기 있어? 동굴 들어간대.
우리 대형들이 네 알파카 삼총사 친구 만나보았다면 그 동굴로 내려가서 다음 친구는 굉장히 덩치 큰 친구와 함께 만나볼 건데요. 와, 우리 시원한 동굴 안쪽으로 함께 들어갑니다. 우리 대형들 앞에 보시면 고대신전 입구 아니라 옆 동네 사파리 월드 친구입니다.
쟤 뭐야? 당나귀인가?
우리 여러분들의 왼쪽을 보시면 사자 친구 함께 만나볼 수 있어요. 앞에 친구 따라서 다음 친구 평화의 언덕 위로 올라가서 함께 만나볼게요. 이야, 우리 앞에 있는 코뿔소 친구들 보시면 덩치가 굉장히 크죠?
우와, 코뿔소도 있어.
우리 아까 만나본 코끼리 다음으로 육지에서는 두 번째로 큰 덩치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귀를 쫑긋쫑긋하고 있는 친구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 청력이 굉장히 좋아서 로스트밸리 바깥에 있는 소리도 우리 친구가 들을 수가 있어요.
아니, 코뿔소 어때?
우리 지금 가까이 있는 친구가 뿔이 조금 짧은 친구 샤피. 샤피 뒤에 보시면 뿔이 날카로운 친구 있죠? 친구가 이샤.
봐. 뛰어! 절로 가.
아, 조금을 먹이고 싶어.
저기 아이스크림 하러 가보자. 아이스크림 찾으러 가자. 얼음!
친구들
하고 위험이 있습니다. 흔들지 말아주시고 예쁘게 앉아서만 탑승을 해주세요. 반대로 우리 아래쪽 양쪽 손잡이 달린 목마만 앞뒤로 흔들흔들 흔들면서 이용이 가능한 수동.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아이라, 에버랜드 와서 어땠어?
좋았어.
좋았어. 뭐가 제일 좋았어?
엄마랑 같이 놀아줘.
엄마랑 같이 같이 놀아서 좋았어? 엄마랑 다음에 또 놀러 오자. 밥 많이 많이 먹고 키 쑥쑥 커서 놀이기구 더 재미난 거 많이 많이 타자. 여기 봐줘. 안녕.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도 아유리 사랑해. 안녕.
여보.